식사류, 주류, 삼각대, 돗자리, 비눗방울, 채집도구 소지하신 고객님들께서는 물품 보관함에 보관하신 후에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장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물품 보관함에 보관하신 후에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신기하네. 음. 우리가 모노레일이 일 다시 이 구간 아홉 시 이십오 분에 가야 되거든?
얼마 안 남은 거 아니야?
어, 지금 이제 바로 올라가면 돼. 중국인 분들도 많이 오신 듯 하네.
저희 모노레일 탑승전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노레일은 전체 입석입니다. 좌석은 노약자, 임산부, 장애인 전용 배려석이니 배려 부탁드립니다.
이거 보여드리면 되나요?
이십오 분 차세요? 네.
네, 일 다시 이 구간 맞나요, 여기?
네, 맞아요.
네.
이 번 승강장에서 하차하시면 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담숲에 왔습니다. 어, 높은 오픈런 경쟁률을 뚫고 이렇게 구경을 왔는데 오늘 예쁜 풍경 담아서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새소리 좋다.
어, 되게 어,
어. 저기 동전 던지는 사람. 짠해?
음, 짱, 어, 어, 미안하다.
야, 이런 거 멋있다.
뭐?
소나무. 이런 거.
어, 특별하지 않아서.
뭔가 이렇게 곧게 안 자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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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랐잖아.
어,
그런 게 난 좀 멋들어지던데.
이건 거의 안 들어.
어.
아직 멀었네. 음,
근데 금방 바뀌어 또.
어,
며칠 사이에 확 바뀌어.
음.
타이밍 잡기가 참 어려워. 이거 잠깐 앉을까? 아, 이런 게 이쁘네. 저런 대포 카메라 좀 배우고 싶다. 카메라 촬영 기법 이런 거 좋은 거 사가지고 우리 가족도 다 찍어주고 애기도 찍어주고 자기도 찍어주고.
옛날에 초등학교 때 이 운동장 이런 거 있었는데.
어,
그래서 애들 맨날 점프해가지고 저거 따고 막 그랬어.
맞아.
아,
나도 그랬어. 콩 같은 거 아니야, 저거?
아마도?
와, 핑크뮬리. 음.
무궁화 일도 없는데? 무궁화 일도 없어.
아,
응.
하나 들어간다. 어. 어.
오늘 화담숲 한 바퀴 재밌게 잘 돌았고요. 한 바퀴 도는데 저는 이제 모노레일 일 다시 이 구간까지 탑승을 해서 도는데 소요 시간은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어, 제가 오늘 와서 보니까 단풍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그 화담숲 오실 분들 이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어, 와서 충분히 즐기시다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절반도 시작을 안 했으니까요. 와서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